그럴 뻔했어.
그때 수복이가 일주일 안 씻었나?
일주일이라니, 형. 그래도 일주일은 사람이 아니지.
아니, 저, 저번에 당당하게, 아씨, 일주일 동안 안 씻었더니 가렵네, 이랬잖아.
솔직히 극혐이긴 했어. 그지? 일주일은?
<laughs> 솔직히, 너무했다. 너 그럼 옷도 안 갈아입었어?
당연하지?
아하, 더러워!
일주일은 반팔, 반바지, 슈퍼파워.
속옷은?
당연히 그대로.
아, 아,
왜요? 왜요, 님들?
아, 더러워.
왜요? 안 나가는데 뭐하러 씻고 뭐하러 갈아입어요?
<laughs> 여러분, 희망을 가지세요. 이런 애도 여자친구가 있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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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 이해가 안 되네? 아니.